헤이. 어걸파 먹으라기요. 순신형이 또 없나? 어걸파 먹으라기요. 어, 반격하려고 그랬어. 전우치 형님 반격도 무시무시하죠. 아, 다행이야. 그나마 다행이야. 아, 스네모. 안 죽었어. 멘붕. 아이고. 뭐, 평타를 못 쳐, 얘도. 나의 스나를 받아라. 길드도 한 달간 본 다음에 말하면 가입 가능한가요? 네, 제 아프리카 방송에서 채팅으로 왔다고 알려주시면은 제가 기억했다가 한 달 뒤에 봤습니다. 아, 캐릭 좀 바꾸자. 이것도 무콩 형, 형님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죠, 전우치도. 안 돼! 아, 이거 쿨리 안 통하는데? 당연하단 듯이? 아빠파 먹으랄게요. 캐릭을 안 바꿔. 아빠파 먹으랄게요. 얼락이요.
그냥 쓸 걸 그랬나? 아, 저 슬슬, 아, 도깨 불 맞아서 못 쓰는 거였구나. 저런 게 항상 헷갈린단 말이야. 오오오오. 아, 반격. 반격을 맨날 노려, 저는 치는. 안 돼. 아, 피보소. 멤버. 아, 좋아. 여기 아직 안 찾겠지? 아, 벌써 쳤어? 아유, 뭐 하는 거야? 반격 매니아인데? 나의 순환을 받아라. 예. I like you. 아, 갑옷 있나? 아이고, 잘하자. 멤버. 좋지 않아, 이런 거. 형님, 예. 끝냈을 때 못 끝내니까 내가 당하네. 아, 역시 얼음을 선택하는 게 아니었구만. 잘하자. 아, 길어 저거 이렇게.
아, 이게. 아, 핵들이야, 이것도. 아, 렉 보소. 아, 멘붕. 아, 끝낼 수 있을 때 아까 끝냈어야 되는데. 잘하자. 아, 매 경기가 다 힘들어졌어. 쿨리는 안 잡히네, 또. 아까 먹으라기요. 잘하자. 아, 저게 더 길어, 무슨. 꼴파 먹으라기요. 아, 안 찾겠지? 불안해. 꼴파 먹으라기요. 아, 빠르네, 여기. 나이스, 나를 받아라. 오, 이겼다.
반갑습니다. 산타복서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산타복서 유튜브 라디오 시간이 왔군요. 대체로 그렇듯이 오늘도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짧게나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이영웅님께서 그런데 입냄새로 상대 모자 벗긴 다음에 왜 안 주워 먹어요? 스킬 차 있을 것 같은데. 댓글 주셨는데, 음 그렇죠. 상대방을 입냄새 시킨 다음에 상대방 투가 떨궈지니까 그거를 또 먹으면은 어, 스킬이 찼을 경우에 또 다시 투구를 쓸 수가 있잖아요. 그런 플레이를 예전에는 많이 했는데 요즘은 많이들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왜 안 하는 거지? 근데 그거 네, 상대방이 하는 걸 많이 봤는데 제가 실제로 그 플레이를 하질 않아가지고 정확히 어떻게 이렇게 순차적으로 해야 되는지 머릿속에 그려지질 않더라고요. 저는 뭔가를 어, 말로만 듣는 것보다 실제로 내가 몇 번 해봐야 그게 내 것으로 체득이 되는 타입이어가지고 음, 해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네요. 입냄새 한 다음에 아이언한테 찌르기 하고 그 다음에 뭐 가령 도깨입을 해서 기름 늦게 한 상태에서 그때 투구를 주워 먹어야 되나요? 언제 투구를 주워야 되는 거지? 투구를 주운 다음에 그 다음에 뭐 기소멸을 해야 되나? 아니면 또 입냄새 두 번 입냄새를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, 근데 입냄새를 성공한 시점부터 이미 그 상대방 망토에 현무의 등불이나 연막탄이 없는 이상 요즘 같은 경우는 바로 무콤으로 끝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투구를 안 줍는 것 같아요. 예, 예전에는 굳이 투구를 주웠던 이유는 무콤이 딱히 없어가지고 어, 스킬 한 번이라도 투구를 중첩으로 써, 써서 더 데미지를 주기 위한 그런 방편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요즘 뭐 무콤이 있어가지고 입냄새 한번 당하면 그때 거의 예, 경기가 끝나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다음으로 조원호님께서 혹시 와일드복서 기술표 같은 거 만들 생각은 없으신가요? 댓글 주셨는데, 아, 애석하게도 복서는 굉장히 고인돌 용병이기 때문에 특별히 기술 일할 만한 게 없습니다. 예전에 구캐릭끼들이 딴개들끼리 그냥 평타, 그냥 끊어치기를 할 뿐이에요. 뒷구확장타 그거를 음, 끊어치기로 하는 게 전부예요. 요즘 신캐들은 뭐 각종 기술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복서는 뭐 아시다시피 리치도 굉장히 짧고 뭔가 연계해서 이어갈 만한 기술이 없어요. 네, 끊어치기, 눈치 싸움, 이것이 전부입니다. 다음으로 티플님께서 복서 육성 공격력인가요? 댓글 주셨는데, 저도 한때는 복서 어, 무조건 공떡을 하는 게 장땡이다 이런 얘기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저도 복서에 공떡을 한 백육십 정도까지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용병마다 공떡을 해도 효율이 제각기 다른 건지 복서는 뭐 공떡을 해도 딱히 이렇게 데미지가 네, 눈에 띄게 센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다 낮춘 다음에 그냥 회피기, 현매등불하고 요기로 요즘은 바꿨습니다.
음, 공떡을 해도 별로야. 아, 그리고 스킬 육성 효율을 하향을 했는데 공떡, 이속, 이속떡, 뭐 방떡 다, 예, 그 부분도 좀 하향을 확실하게 했으면 좋겠어요. 공떡 효율이 좀 유난히 센 용병들이 몇몇 있는 것 같아요. 파괴승도 좀 해당되는 것 같고, 악마도 공떡 하니까 엄청 세던데. 좌우간 여기 회피기에다 육성을 하고 상대방의 기소멸 패턴에 한두 번이라도 빠져나오는 그게 더 결과, 결과적으로는 경기 승률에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네요. 네, 오늘 유튜브에 달린 댓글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고요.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, 바이.